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 있습니다.
네.
저희가 늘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또 다른 이런 소스들 중에 하나가 이제 국세청 블로그였고 하나가 연말정산
네. 상담 도우미. 연말정산 상담 도우미는요, 이 근로소득자분들이 연말정산을 하는데 되게 도움을 주기 위한 프로그램인데요. 그러니까 뭐 자가 체크리스트, 그 다음에 항목별 팁, 꿀팁, 그 다음에 뭐 자주 묻는 질문, 그리고 답변 자료, 이런 자료들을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만들어낸 그런 통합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
그런 종합,
그러니까 약간 거의 연말정산 뭐 종합 선물 세트다.
네, 여러분들에게
뭘 좋아할지 몰라서 일단 다 넣어봤으니까요.
<laughs>
<laughs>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단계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가볼까요?
네.
자, 제가 그 말씀드릴 거는요, 국세청 홈페이지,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통합 검색이라는 란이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그 돋보기 있는 거.
그렇습니다.
<laughs> 네.
거기에 그 연말정산 상담 도우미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동으로 연결이 될 것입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상단에 보시면 연말정산 간소화 에프에이큐라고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연말정산 세법 에프에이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위에 연말정산 간소화 에프에이큐는요, 우리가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자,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네.
그리고 연말정산 세법 에프에이큐는 총 금액부터 소득공제, 세공제까지 이렇게 계산식을 트리로 구성을 했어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총 사십이 개 항목을 한꺼번에 모아놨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예, 부모님 공제 궁금하다.
부모님 공제가 궁금하다. 네.
그러면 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기본 공제, 배우자, 부모, 조부모라고 나와 있죠.
네.
좌측에 보면 질문 목록이 나와 있죠. 생모를 클릭을 하면요.
네.
그러면 이제 상세 질문과 답변, 근거가 나와 있습니다. 이 근거는 이제 예규 번호가 나와 있는 건데요.
음, 네. 음, 네.
사례죠, 사례.
네.
이 유사 사례. 그 다음에 이 우측 상단을 보실까요?
네.
동영상 있죠.
아, 네.
우리. 우리 나와요, 우리.
설마.
<laughs> 예, 우리가 나와요.
아, 이거구나.
<laughs>
이거였구나. 그리고 이 동영상 오른쪽에 팁이란 버튼도 있어요.
예. 팁. 그 교준 씨 좋아하는 그 꿀팁이죠.
아, 그 날카로운 꿀팁들.
<laughs> 팁을 클릭을 하면요. 자, 이렇게 꿀팁이 쫙 나와 있죠.
네. 팝업처럼 살짝 뜨네요.
그렇습니다. 예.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린 거를 여기는 이제 클릭 한 번으로, 예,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렇게. 기가 막히네.
예.
그 옆에 이제 또 체크리스트가 있죠.
체크리스트. 자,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프로그램의 핵심이에요. 이 체크리스트. 네.
체크리스트가. 네.
창이 하나가 뜨죠.
네.
네, 네, 네. 이렇게 총 네 가지를 클릭을 하면요. 부양가족 공제가 가능하다라고 나오죠.
아, 그 결론을 져주는구나, 체크리스트로.
그렇죠. 예. 이렇게 그 공제 항목을 적용을 할 때 이 여러 가지 유-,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을 한 가지라도 충족하지 못하면, 예, 안 되죠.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단계 이동형으로 만들어서,
깔끔하게 yes or no로 다 해놨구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납세자분들 본인이 직접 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가 체크리스트예요.
이야, 기가 막히네.
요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 프로그램인가요?
그렇진 않죠. 또 있습니다.
더 있군요.
네. 자, 연말정산 책자 다운이라고 보이십니까?
연말정산 책자 다운대.
네. 이 연말정산 책자는요, 국세청에서 발간한 책자예요.
네.
그래서 해당 페이지를 확인하시면 기본적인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게, 아, 진짜 좀 알차게 다 요목조목 다 연결이 되어 있군요.
네, 그래서 통합 프로그램이죠. 빨간색으로 여기 우측에 하단에 보면 연간 소득금액 백만 원 이하이란 이렇게 소득별로 각 사례가 다 있거든요. 이자 배당소득, 사업소득 이런 식으로.
아, 네네네. 네.
자, 이거를 클릭을 하면 상세 답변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
네.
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연말정산 체크리스트, 연말정산 동영상 설명자료, 그 다음에 연말정산 에프에이큐 질문 검색.
네. 동영상 설명 자료 있고. 자주 나오는 질문들.
그렇죠. 포털 사이트처럼 이렇게 여기서 검색을 할 수 있게. 예, 그래서 오른쪽에 그 연말정산 에프에이큐를 검색을 하시면요.
네, 네, 네.
그럼 여기에서 본인이 필요한 그런 정보를 빼서 예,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연말정산 간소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간소화 서비스 중요하죠.
네, 그렇죠. 자, 하나하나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네, 자료 제공 동의 및 취소. 연말정산을 하려면 이제 본인 자료만 봐서는 안 돼요. 부양가족 자료를 다 봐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그냥 뜨는 게 아닙니다. 부양가족으로부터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동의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 바로 이 첫 번째 내용이고요.
음, 그렇군요.
자, 두 번째는 예, 소득세액공제 자료조회.
그럼 두 번째는
부양가족으로부터 이제 동의를 받아서 동의를 처리를 다 했다.
네.
그러면 자료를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상세히 나와 있는 것이고요.
음, 네. 세 번째는요?
세 번째는 소득세액공제 자료 제출입니다.
네.
제출. 학교, 은행, 병원.
네, 그런 이제 증빙해야 되는 곳에.
네. 그렇죠. 이거를 의료비 영수증이라든지 이런 걸 국세청에 제출을 하게 됩니다.
네.
예, 이렇게 제출하는 방법에 대해서 예, 상세히 나와 있는 것이고요.
음, 네, 네, 네.
자, 네 번째, 다섯 번째의 그 편리한 연말정산이라고 되어 있죠.
네.
네 번째는 회사가 편리한 연말정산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그다음 다섯 번째는 근로자가 편리한 연말정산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수록을 해놨습니다.
음. 하나씩 알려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그럼 여기 그 모바일 연말정산 간소화가 있지 않습니까? 요거는 뭐죠?
그렇습니다. 이제 모바일로도 가능합니다.
모바일로도 들어갈 때 그럼 공인인증서가 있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공인인증서 있어야 되고요. 이 경우는 이제 국세청 홈택스 앱을 설치를 해서 예, 기본적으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모바일을 이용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록해 놓은 게 바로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네.
피씨에 있는 거를 이제 모바일 화면에 맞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에 대해서 궁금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부모님에 대해서 검색을 하면 똑같이 나옵니다. <laughs>
한번 홍보 멘트 한번 갑니까?
홍보 멘트요?
네. 십오 초 드리겠습니다.
연말 십오 초요?
네, 시작.
잠깐만요. 지금 멘트. <laughs> 지금부터?
네, 십 초 남았습니다.
어? 연말정산 상담, 연말정산 상담 도우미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났습니다.
네. <laughs> 너무 짧아요.
네.
<laughs>
<laughs> 아, 좀 더 말을 했으면 아마 그대로 잘렸을 거예요.
아마도 그랬겠죠.
네.
네. 처음 만들다 보니까 사실 쉽게 만들 수는 없었겠죠.
그렇죠. 당연히 시행착오가 있었겠지만.
예, 시행착오도 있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는 시간도 늦고요.
네. 영혼을 갈아서 만들었다.
네, 맞습니다.
네, 착즙했다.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실수록 뿌듯하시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그래서 많이 이용해 주시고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 예, 그런 말을 제가 들으면 정말 보람찰 것 같습니다.
이쯤으로 영상 마무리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지 않지 않습니까?
마지막입니다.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